안녕하세요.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는 토서관입니다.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. 단톡방을 설립해서 운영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처럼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모이게 되면 사이트 측에서 회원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들 중 말도 안 되는 제재를 당하거나 먹튀를 당했을 시 저희 모두가 베팅을 안 한다고 선언을 해버리게 되면 사이트 측도 휘청하기 마련입니다. 저희 단톡방에는 백이십 명 조금 넘는 분들이 계십니다. 단톡방에서 하루 일정표를 공유하면서 스포츠픽이라든지 미니게임 픽을 공유하면서 단톡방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. 제대로 된 곳에서 확실하게 이용하시길 바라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낭트와 카라바흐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낭트는 프랑스 일 부 십오 위로 패패패 승무 최근 리그에서 두 경기 무패를 달리면서 강등권에서는 일단 탈출한 상태이며 올 시즌 유럽 대항전을 병행하면서 선수들의 체력 문제가 일찍부터 찾아오는 모습인데 실점 허용면에서 그 편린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올 시즌 낭트의 후반 실점 비중은 구십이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. 지난 시즌도 후방 제어 능력이 좋지 못했던 팀이었음은 감안해야 하지만 올 시즌에는 확실한 플랜 A 전술을 찾는데도 시간이 제법 걸린 모습이었고 유럽 대항전 병행으로 인해 후반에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실점하는 빈도가 꽤 높아졌습니다. 지난 경기에서도 구십칠 분에 피케이를 내주면서 동점골을 내주었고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도 올 시즌 홈에서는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위안으로 올 시즌 리그에서 기록한 모든 승리를 홈에서 기록했고 브레스트와의 경기에서는 지난 시즌의 강점이었던 득점력이 폭발하면서 사 대 일의 쾌승을 거두기도 했습니다. 다만 기본적으로 역습지향적인 팀이기 때문에 카라바흐가 라인을 내고 운영하게 된다면 공간을 만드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카라바흐 아제르바이잔 일 부 일 위로 승승무승승 아제르바이잔의 최강 전력이며 유럽 대항전에서도 꽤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프라이부르크에 이은 이 위를 차지하는 이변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만 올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변은 홈에서의 강세가 큰 역할을 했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. 기본적으로 아제르바이잔이 타 팀들이 연고로 하고 있는 국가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원정 오는 상대 팀들이 체력적인 부담을 크게 느끼는 편입니다. 카라바흐가 원정에 나서는 경우에는 그 반대가 되는데 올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기록한 패배는 모두 원정이었다는 점을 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만 원정에서의 수비력과는 별개로 공격력만큼은 무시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며 베소비치가 우측면에서 공수 양면에 공헌하고 있고 유로파에서는 두 골을 기록하면서 팀 내 최다 득점자가 되기도 했습니다. 이에 힘입어 원정에서도 한 경기를 제외하면 모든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슈에이다에프도 올림피아코스와의 원정에서 득점을 기록하는 등 단기 페이스가 꽤 좋은 편입니다. 결과에 있어서는 카라바흐가 유럽 대항전에서도 측면 수비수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바탕으로 꾸준한 득점력을 유지하고 있고 낭트 역시 홈에서 네 골을 넣는 등 강세를 보이고 있는 편입니다. 다만 승부에서는 낭트의 손을 들어주는 것이 옳을 듯이며 카라바흐가 동유럽에서 프랑스로 오는 먼 원정 거리를 여행해야 하고 이를 반영하듯이 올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당한 패배는 모두 원정에서 기록한 것이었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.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